차트 읽어준 사람 <clears throat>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HLB입니다. HLB 수급 보시겠습니다. HLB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외국인 쪽에서 갖고 있고요. 당일 매수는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질 않으면서 거래량 감소하면서 강보합 정도 보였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좋지만 이제 개인들이 끼어들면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고 일봉상으로 이제 오일선을 넘어갔어요. 그럼 여기서 거래량이 계속 증가하면서 넘어가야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밀리게 된다면 뭐 여기 이십일선 이격도 좁히기 한번 나올 수도 있어요. 이 저점 이탈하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십사 일 날 이거 되는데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제 사만 구천오백 원이 저항이에요. 이 구간이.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고 눌리고 요렇게 조그맣게 올라가는 N자형이 하나 생겨요. 그러면 여기 몸뚱아리 정도 때리고 눌렸을 때 이번에 사만 구천오백 원을 지켜줘야 되겠죠. 뭐 올라가고 눌리고 뭐 요 정도. 그럼 전고점을 살짝 넘어가는. 그러면 요 N자형보다 조금 작을 것 같은데 요, 요게 아주 조그만 N자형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그나마 조금 큰 N자형. 그러면 이렇게 올라왔다 눌렸을 때 이 고점이나 여기 사만 구천오백 원을 지켜주면 이렇게 올라가고 눌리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얘랑 비슷해요. 이게 조그만 N자형이에요. 그러면은 뭐 오만 육천사백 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가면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크게 가는 N자형이거든요. 그러면은 육만 사천삼백 원까지도 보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하방으로는 여전히 여기까지 사만 삼천구백 원 여기까지 살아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사만 천팔백 원까지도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짧게 손절 잡고 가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삼만 구천 원 여기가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HLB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